트와이스 엠카 이 주 연속 일 위 칠 관왕 빅스 러블리즈 엔시티 이천십팔 컴백. 트와이스가 위너를 압도적인 점수차로 누르고 음악방송 칠 관왕을 질주했다. 이십육 일 방송한 넷 엠 카운트다운에서는 위너와 트와이스가 일 위 트로피를 두고 대결했다. 위너의 Everyday와 트와이스의 What is Love 가 일 위에 도전했고 트로피의 주인은 트와이스가 됐다. 이로써 트와이스는 What is Love 로 음악방송 칠 관왕에 오르며 이 주째 굳건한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지난주 엠비씨 뮤직쇼 챔피언을 시작으로 엠넷 엠카운트다운, 케이비에스 이뮤직뱅크, 엠비씨 쇼, 음악중심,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등 모든 음악방송 일 위를 싹쓸이하고 두 번째 트로피를 수집하고 있는 트와이스다. 트와이스는 글로벌 팬투표를 제외한 음원 판매, 음반 판매, 소셜미디어, 엠넷 방송 점수 등 대부분의 경쟁에서 위너를 압도하며 일 위에 올랐다. 이날은 글로벌 엠씨 첫 특집으로 트와이스 사나, 청하, 워너원 이대휘가 진행을 맡아 능숙한 외국어 실력을 뽐냈다. 트와이스가 일 위에 오르자 엠씨를 맡았던 사나는 엠카운트다운이 새로워진 시점에 일 위를 해서 그리고 이렇게 엠씨를 맡고 있는 중에 일 위를 해서 더욱 기쁘다며 팬들과 관계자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이어 쯔위는 부족한 점이 많은데 한결같은 사랑을 주시는 원스 정말 감사드린다고 인사했다. 다현은 What is Love 활동이 다 끝나가는데 상 주신 엠넷 감사하다. 원스 사랑한다. 더 열심히 하는 트와이스가 되겠다고 다짐했다. 컴백 무대 팀들의 면면도 화려했다. 빅스, 러블리즈, 엔시티 이천십팔 등이 대거 컴백했다. 먼저 빅스는 이번 주 글로벌 팬투표 일 위를 차지하며 글로벌 한류돌의 위엄을 보여줬다. 타이틀곡 향으로 컴백해 여섯 명의 조향사로 변신한 멤버들이 섬세한 보컬, 감각적인 안무를 선보이며 치명적인 매력을 발산했다.
향, Scentist, 은 몽환적이면서도 트렌디한 사운드가 인상적인 퓨처 이디엠 장르 곡으로 향기에 대해 시적으로 표현한 가사가 특징이다. 러블리즈는 타이틀곡 그날의 너와 수록곡 수채화 무대를 최초로 공개했다. 그날의 너는 발랄하고 경쾌한 에너지가 돋보이는 곡으로 러블리즈의 순수하고 맑은 매력을 극대화해 전한다. 멤버들은 오늘 무대를 통해 싱그러운 보이스와 청순미 넘치는 비주얼을 선보였다. 엔시티 이천십팔도 시선을 압도하는 Black on Black 무대를 공개했다. Black on Black은 초대형 프로젝트 엔시티 이천십팔의 대미를 장식하는 곡으로 멤버 열여덟 명이 무대를 꽉 채우는 칼군무와 강렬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엔시티 완전체의 압도적인 스케일을 선사했다. 스트레이키즈는 미러로 카리스마 가득한 무대를 꾸몄다. 미러는 데뷔 앨범 I am Not, I am Not 세 번째 트랙에 실린 곡으로 자아 정체성을 고민하며 나는 누구인지 자신의 정신을 비추어본다는 내용을 담고 있다. 에릭남은 솔로 남자 가수의 존재감을 보여줬다. 그는 타이틀곡 솔직히 Honestly를 부르며 여자 백댄서와 아찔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확실히 달라진 에릭남의 매력을 발산했다. 이날 이 밖에도 스누퍼, 펜타곤, 더보이즈, 스트레이키즈, 사무엘, 형섭 엑스이웅, 유엔피 등이 출연해 무대를 풍성하게 꾸몄다.